여수 명란의 매력, 여수의 맛을 집에서 즐기는 법. 여수 나래식품의 국내산 명란 청국장을 소개해드릴게요. 총 600g의 양으로 150g씩 개별 포장되어 있어 정말 편리하답니다. 이 청국장은 전통적인 발효 방식으로 만들어져서 고소한 맛이 살아있어요. 냄새는 걱정하지 않아도 좋아요. 저염 처리가 되어 있어서 건강에도 더 좋답니다. 조리 방법도 간단해요. 물만 넣고 끓이면 끝! 두부나 야채를 추가하면 더욱 맛있는 한 끼가 완성됩니다. 특히 알이 톡톡 터지는 명란의 식감이 일품이에요. 믿고 먹을 수 있는 품질이라서 자주 찾게 될 것 같아요. 여러분도 꼭 한번 경험해보세요. 여수 나래식품의 국내산 통영 어리굴젓 300g을 소개해드릴게요. 이 제품은 정말 믿고 먹을 수 있는 어리굴젓으로 청정 통영에서 자란 굴과 신한 소금을 사용하여 제조되었답니다. 포장도 너무 깔끔하고 냉장 보관이 필수인 점도 꼭 기억해주세요. 첫 입을 떼면 짭조름하면서도 감칠맛이 확 느껴져요. 갓 지은 흰쌀밥 위에 올려서 먹으면 그야말로 밥도둑. 젓갈류를 좋아하신다면 강력 추천합니다. HACCP 인증시설에서 만들어져서 위생적인 점도 마음에 들어요. 다시 구매할 의사 100%입니다. 여수 나래식품의 전라도 고들빼기 김치를 소개해드릴게요. 이 제품은 1kg의 푸짐한 양으로 신선한 국산 고들빼기로 만들어졌답니다. HACCP 인증을 받아 안전하게 먹을 수 있으니 믿고 즐길 수 있어요. 맛은 적당히 쌉쌀하면서도 감칠맛이 도는 조화로운 조합이에요. 특히 흰밥에 올려 먹으면 정말 밥도둑이 따로 없답니다. 포장 상태도 아주 꼼꼼해서 배송 시에도 걱정 없어요. 입맛 없을 때 한 입 드시면 따뜻한 집밥의 기분이 느껴질 거예요. 전라도 고들빼기 김치로 소중한 사람들과 함께 맛있는 식사 즐겨보세요.